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이십 대에 꼭 해야 되는 것들. 제가 이 영상을 정말 안 만들고 싶었거든요. <laughs> 왜냐하면 이게 항상 조회수가 잘 나와요. 제가 이런 영상 많이 보기도 했고. 근데 자칫하면 꼰대의 조언처럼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안 만들고 있었는데요. 제가 광주에 강연을 갔거든요. 근데 그때 만났던 이십 대 귀염둥이들이 연님 제발 이십 대에 꼭 해야 되는 것들 좀 알려주세요 라고 요청을 하셔서 용기를 얻고 이 영상을 <laughs> 만들어 봅니다. 사실 이런 형태의 영상 진짜 많잖아요. 그래서 레퍼런스를 찾는데 좋은 말들, 조언이 이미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는 없었을 것들로 저만의 방법들을 추려봤고요. 내가 이십 대로 돌아가면 꼭 할 것들 혹은 해서 좋았던 것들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나의 약한 부분 발견하기예요. 약점은요, 여러 가지를 의미하는데요. 뭐 신체적, 정신적인 취약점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일찍 알수록 좋은 것 같은데요. 그럴수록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고 대비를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일단 저는 신체적으로 어떤 약점이 있냐면요. 소화가 좀 잘 안 되는 체질입니다. 자주 체하고요. 커피도 잘 안 받고 뭐 그렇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이런 체질의 사람은 많거든요. 근데 이거를 알라는 건 아니고요. 병원에 가야만 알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저는 그중 하나로 녹내장을 앓고 있습니다. 제가 스물네 살 때요. 라식 수술을 하고 싶어서 안과에 갔거든요. 근데 그때 좀 심상치가 않은 거예요. 이거는 검진 결과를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검사 한 번 더 하시죠 하면서 몇 번 해보더니 소견서를 써주시더라고요. 좀 큰 안과에 가봐야 될 것 같다 하면서 진짜 뭐 안과만 몇 층 있는 병원에 정말 우리나라에서 가장 녹내장으로 유명한 의사 선생님을 소개해 주시더라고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아무튼 제가 그때 그렇게 병원을 가고 녹내장도 바로 진단을 받은 게 아니라 몇 달 동안 추적 관찰하면서 이게 진짜 녹내장 확진 판진을 할 수 있는 건지를 본 다음에 결과를 알게 됐거든요. 근데 제가 진짜로 정상안압 녹내장을 갖고 있더라고요. 이게 뭐냐면요. 요즘 젊은이들이 굉장히 많이 앓고 있지만 사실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것 중 하나인데요. 안압이 높아질수록 녹내장에 걸릴 확률이 높고요. 녹내장은 시야가 좁아지는 병이거든요. 그 시야가 좁아져서 결국에는 실명할 수 있는 병인데 저는 안압이 높지도 않은데 녹내장의 기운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의 시신경이 죽어가고 있다는 거죠. 근데 진짜 다행인 게 제가 이거를 굉장히 초기에 발견을 해서 저는 매일 밤 안약을 넣고 있거든요. 이거를 넣는 것만으로도 진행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그 치료를 한 지가 지금 오 년이 훨씬 넘었거든요. 근데 이게 생각해보니까 저야 뭐 라식 수술하려고 찾은 거지만 이거를 못 발견하는 경우가 너무 많을 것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뭐 회사든 나라에서 하는 건강검진이든 녹내장 시야 검사를 하는 경우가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십 대 때 이런 건강검진 제대로 해서 내가 어떤 큰 병이 있는지 이런 거를 조금 체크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녹내장 되게 없을 것 같잖아요. 제가 이십 대 초반에 봤던 친구만 하더라도 녹내장 걸린 친구가 한 세 명, 네 명 있었거든요. 다 되게 가까운 사람이었어요. 제가 심지어 회사 후배한테 이 얘기를 했어요.
나 병원 갔는데 이런 거 있더라. 그래서 나는 안과 정밀검진은 누구나 받아봤으면 좋겠어 해서 그 친구가 받아봤는데 그 친구도 녹내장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요즘에 특히나 스마트폰 보면서 안압이 높아지면서 많은 젊은이들이 녹내장에 걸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것들을 일찍이 이십 대 때 발견을 해야 <laughs> 나중에 늦지 않거든요. 그래서 디스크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고생하는 삼십 대 너무 많고요. 근데 그게 이십 대부터 전조 증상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신체적인 취약점들 있잖아요. 우리가 가장 발견할 수 있고 가장 예방할 수 있을 때가 이십 대인 것 같아요. 사실 십 대 때는 학교 다녀야 되고 뭐 학업이 일이 너무 많아서 그런 병원을 갈 시간도 없거든요. 근데 이십 대 때는 그럴 시간이 있어. 물론 돈이 없을 수도 있지만 그냥 내 생일에 내 생일 선물이다 하고 엄한 거 사지 말고요. 그냥 이삼십만 원 주고 제대로 건강검진 하거나 안과 검진하는 거, 이걸 추천드리는데, 제가 아까 그런 얘기 했잖아요. 신체적인 그런 약함일 수도 있지만 내가 정신적으로도 약한 부분이 있을 수 있다고. 제가 최근에 굉장히 놀라게 된 게 주변에요, 굉장히 에이디에이치디인 친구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제 주변에 그거를 고백한 친구들이 진짜 다섯 명, 여섯 명? 그리고 제가 그냥 의심을 하고 있는 사람은 그보다 더 많습니다. 근데 그것도요, 꼭 이십 대 때 해야 되는 <laughs> 이유가 이십 대 때는 전두엽이 아직은 성장을 하고 있을 때래요. 근데 이게 삼십 세인가 그때 성장을 멈춘다고 하는데, 그렇게 뇌를 조금 개발할 수 있는 시기에, 그리고 약물 치료를 했을 때 조금 더 반응성이 좋은 시기에 이런 거를 찾는 게 너무 좋다는 거죠. 이연 채널 치고 너무 의학적인 이야기를 했는데요. 제가 살면서 느낀 게 모든 인간이 각자의 취약점이 하나씩 있어요. 그 운동 잘하고 몸 튼튼하고 이런 사람들도 하나씩은 뭐 약한 기관이 있거든요. 뭔가 동양 그런 의학이라든가 뭐 사주 이런 걸 보더라도 뭐 이런 체질의 사람은 몸이 차고 뭐 이런 사람들은 뭐 심혈관계가 안 좋고 이렇게 각자 체질에 따라서 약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내가 어디가 약한지를 알아야 일찍이 대비를 하고 그런 부분을 신경을 쓸 수 있으니까요. 건강검진을 하라는 이야기일 수도 <laughs> 있겠네요. 만약에 내가 대인관계라든가 집중이라든가 이런 것에 어려움을 느끼면 정말로 정신과에서 그걸 진단을 받아보는 것도 방법이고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찬찬히 나를 알아가는 거, 그리고 내가 약할 수 있는 부분은 잘 보완하면서 소 잃고 외양간을 고치기 전에 외양간을 미리미리 고치면서 사는 거, 이게 이십 대 때 하면 좋을 이야기 같은데 이게 와닿을까요? 아무튼 <laughs> 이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요, 다양한 연애를 해봐라 라는 건데요. 이건 제가 한 것이기도 하고 못한 것이기도 해요. 다양한 연애의 기준은요, 다양한 나이대, 다양한 기간, 다양한 스타일인데요. 제가 다양한 나이대와 다양한 스타일을 만났지만 다양한 기간 동안 사귀지 못하고 저는 항상 연애를 좀 짧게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못한 게 아쉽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딱 삼십 대 돼서 느끼는 거는 연애를 잘한다의 기준이 연애를 오래 한다도 아니고 연애를 많이 한다도 아니더라고요.
그 제 주변에 모태솔로였다가 나중에 잘 맞는 짝 만나서 몇 년 동안 안정적으로 연애하다가 결혼한 친구 있고요. 반면에 항상 장기적으로 오랜 연애를 하다가 지쳐서 연애를 안 하는 사람도 있고요. 혹은 연애를 아예 안 하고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어떤 사람이 맞는지 모르겠어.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도 괜찮을까? 막 이런 거 고민하는 경우 있거든요. 근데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야 할지, 어떤 나이대가 어울리는지 그거를 모르겠으면요. 남한테 물어보는 것보단 사실 해보는 게 더 좋다. 이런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그때 만난 이십 대 친구들이 그런 얘기도 하는 거예요. 나이 많은 사람 만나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는 질문이었는데요. 저는 나이 많은 사람도 만나보고 나이가 저보다 적은 사람도 만나봤는데요. 그게 나이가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 왜냐하면은 나이 많은 사람 만나도 잘 지내는 경우가 있거든요. 반면에 나이 차이 얼마 안 나는데도 진짜 좋지 않은 연애를 <laughs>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본인이 해보고, 그리고 내가 그런 사람이 나았는지 아닌 게 나았는지, 차라리 케이스가 조금 더 많으면 좋고, 그리고 나이가 많다고 해도 그것도 사람 나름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거기에 대해서 어 나는 이런 사람이면 괜찮아 라는 기준이 내가 있으면 되는 건데, 내가 그 기준이 없으면 누굴 만나도 불안하다. 그리고 항상 사랑에 있어서 너무 많이 닫혀있을 수도 있다. 제가 그랬습니다. 제가 그래서 아, 연애를 하지 말자. 그리고 결혼을 나는 나랑 했다고 생각하자 하면서 제가 마음의 문을 꾹 닫은 시절이 있었거든요. 나름대로 제 딴엔 합리적인 기준이 있었던 게, 아, 내가 결혼해서 막 누구랑 돈을 더 모으고 막 그런 거 안 해도 되지 않나? 나는 나 혼자도 잘 살 것 같은데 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것도 단정 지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지금 만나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요. 이 친구를 만나면서 아, 뭔가 내 삶에 빈틈이 엄청 많았구나. 이거를 또 깨닫기도 했어요. 그러므로 연애를 유튜브 보거나 책 읽거나 이거는 어느 정도 참고는 될 수 있겠으나 결국은 해보는 게 도움이 많이 되더라. 근데 그게 이제 삼십 대가 될수록 다양한 연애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왜 어렵냐면요. 조바심이 어마어마해져요. 그래서 그전에는 내가 아, 이런 사람이 접근하면 싫어 했던 사람들도 아, 내가 이제는 이런 사람이라도 만나봐야 되나 하면서 되게 많이 마음이 흔들리는 시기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게 조금 더 쉽고 인연이 많을 때, 그때가 이십 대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때 다양한 연애를 하기 어려운 거 알아요. 저도 잘 못했으니까. 근데 그래도 이때가 좋은 때다라는 거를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로는 자취입니다. 주변에 이제 부모님이랑 살다가 이십 대 후반이나 삼십 대 초반에 독립하는 친구들도 있는데요. 물론 자취는 그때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뭐 그보다 늦은 때도 할 수 있어요. 근데요, 그 상태에서 만약에 결혼한다고 치면요. 혼자서 살아보는 세월이 사실 인생 전체에서 몇 년이 안 되는 거예요.
물론 이 또한 case by case인데요. 혼자 사는 게 힘들고 외롭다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차라리 혼자 살 바에는 그냥 가족들이랑 살다가 바로 결혼할래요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반면에 이제 저처럼 혼자 있는 거 좋아하고 자기 세계가 강하고 주관이 센 사람들은요, 자취를 적어도 이십 대 중반부터 해보는 거 추천드려요. 너무 좋거든요. <laughs> 저는 뭐 자취를 할 수밖에 없었던 게 고향이 지방에 있어서 상경을 했으니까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요. 처음엔 너무 싫었거든요. 그리고 서울에 집이 있어서 부모님이랑 산 친구들이 너무 부러웠어요. 일단 생활비 안 들잖아요. 월세 안 내잖아요. 돈 엄청 많이 모이잖아요. 근데 제가 딱 처음에 자취하려고 오 평 방에 짐을 꾸릴 때 저희 어머니가 주방용품을 막 꾸려주시면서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혼자서 재미나게 살아봐. 엄마는 평생에 이렇게 혼자 재밌게 소꿉놀이 하면서 살 세월이 없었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진짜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이게 특히나 소꿉놀이 같이 느껴지는 게 이십 대 때인데요. 이젠 진짜 돈이 없거든요. 그래서 온갖 자취생 돈 아끼기 팁을 다 하고 막 못 볼 걸 다 보고 바퀴벌레 잡고 이런 걸 하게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문제 해결력이랑 생활력이 어마어마하게 커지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딱 이십 대 때만 이거를 좀 더 잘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왜냐면은 삼십 대가 되면 심신이 더 편안함을 추구하게 돼. 그러다 보니까 자취를 막상 시작하려고 해도 내 눈이 너무 높아서 방세도 더 비싼 데를 가야 되고 뭔가 이제 가구도 그냥 고만고만한 것 좀 들이기 그렇고 막 이런 게 있어요. 아, 저는 삼십 대가 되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laughs> 안 그러고 싶었는데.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십 대 때 하는 독립이 굉장히 힘들고 버겁고 무겁거든요. 근데 나중에 돌아봤을 때는 이십 대 때가 자취를 그래도 싸게 할 수 있는 시절이기도 하다. 그리고 그때가 나를 굉장히 많이 알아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혼자서 내 집안에 내 선택으로 이루어진 모든 것들이 있는 공간에서 머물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사유하는 거. 저는 그게 이십 대 때 저 자신의 자아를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건이 된다면 자취를 해보는 거, 그것을 너무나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요, 기차 여행입니다. 기차 여행은 당연히 뭐 이십 대뿐만이 아니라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다 할 수 있는 건데요. 그 기차 여행만의 무드가 있어요. 소박함이 있고요. 느린 느낌이 있고요. 아날로그틱한 그런 게 있는데요. 요즘 이십 대는 저보다 훨씬 더 스마트한 세대잖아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걸 좀 더 잘 느껴볼 수 있는 게 기차 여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대학생 때 코레일에서 일주일 동안 무궁화호를 무제한으로 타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걸 이제 내일로라고 하는데 그 내일로 여행을 제가 세 번을 했어요. 그리고 유럽에서는 유레일 패스를 사서 또 한 달 기차 여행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왜 이십 대 때 하면 특히 좋냐면요. 아무래도 이런 패스를 사면은 고속기차를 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자면 케이티엑스는 못 타고 무궁화호만 타야 되는 건데요. 그 시간이 오래 걸리죠. 대신 싸죠. 근데 이십 대가 어때요? 시간이 많은데 돈이 없죠. 이때가 딱 할 수 있는 게 기차 여행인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이게 여행의 경비를 굉장히 많이 줄여주거든요. 근데 이십 대 때 여행을 해봐야 견문이 굉장히 넓어지는 게 있어서, 하지만 우린 이때 돈이 없으니까 저렴하게 해볼 수 있는 여행으로서 기차 여행이 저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요. 또 국내 여행을 한번 해보면요, 서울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깨달을 수가 있거든요. 저는 한국 지리에서만 배웠던 한국이 실제로 떠나보니까 이렇게 매력있고 지역마다 다른지를 여행하고 처음 느꼈었어요. 근데 이게 유럽에서도 기차 여행을 하면은 더 작은 소도시도 구석구석 갈 수 있고 훨씬 여행이 조금 더 재밌어지고 거기서 만난 사람들이랑 인연도 되거든요. 근데 이게 삼십 대 되니까요, 친구들도 운전 다 하고 막 렌트카 타고 싶고 자차로 가고 싶고, 이게 아무튼 전보다는 조금 더 그 씩씩함이 줄어든다고 해야 될까? 이제는 기차 여행을 예, 고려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왕이면 케이티엑스가 좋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에 있어서 기차 여행 너무 재밌겠다, 아 하고 싶어 하는 설렘이 있었던 때가 딱 이십 대였어서 저는 이십 대 때 기차 여행 해보는 거 너무 추천드려요. 그리고 저는 그게 진짜 오랫동안 추억으로 남더라고요. 그 밖에도 하고 싶은 말들이 많은데요. 너무 많이 하면은 자칫 젊은 꼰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laughs> 제가 생각했을 때 진짜 소중했던 경험들 혹은 아쉬웠어서 내가 더 해봤으면 좋았겠다 하는 것들을 추려서 이야기를 해봤고요. 이 영상을 듣는 이십 대가 아닌 분들도 이십 대 청춘에게 해주고 싶은 말들이 꼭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많은 청춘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